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러시아어 기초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저와 함께 러시아어로 안부 묻기와 답하기를 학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화 영역에서는 러시아 빵 종류와 러시아 전통 음식에 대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은 러시아어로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주제로 학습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를 하고 привет, 안녕 또는 здравствуй 또는 здравствуйте 기억나시죠? привет과 здравствуй 친구끼리 편안하게 나눌 수 있는 인사법입니다. 그리고 здравствуйте 어른한테 또는 모르는 사람에게 인사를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럼, 그러면은 이렇게 인사를 하고 나서 어떻게 지내세요? 러시아어로 как дела? 이렇게 간단하게 두 단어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Как дела? 이 표현은 문법상으로 존댓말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른한테 그리고 친구에게 그리고 어린이한테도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렇게 두 사람이 서로 반갑게 맞이하고 있죠. 이런 사이는 친구 같은 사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두 친구가 만날 때 인사를 나누고 Вова, привет! Вова 남자 이름이고요. 여기서는 Том, привет! 인사하고 나서 그리고 어떻게 지내? 러시아어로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네, 반말할 때도 как дела? 친구끼리 어떻게 지내? 잘 지내고 있어? Как дела?
자, 여러분, 그러면은 어떻게 지내세요? 그러한 질문을 들을 때 어떻게 답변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어떻게 지내세요? Как дела? 예를 들어 잘 지내고 있어요. 아주 잘 지내요. 그때는 прекрасно. 아주 좋아요. 또는 замечательно. 너무 좋아요. Отлично. 그리고 очень хорошо. 또는 супер. 또는 класс. 그러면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Прекрасно. Замечательно. Отлично. Очень хорошо. Супер. Класс. 그러면은 여러분이 잘 지내고 있을 때는 이렇게 여러 형태로 답할 수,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대화로 연습을 해볼까요? 이렇게 문장이 나와 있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Как дела? Здравствуйте. 여러분이 잘 알고 있죠? 이제 러시아 말로 인사법이죠. 존댓말이고요. Как дела? 해석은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세요? 답변은 Здравствуйте. Спасибо. Очень хорошо. А у вас? 자, 하나하나씩 살펴볼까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십니까? Спасибо. 아주 중요한 단어죠. 감사합니다. 오에 강세가 없기 때문에 아 발음으로 하면 되고요. Спасибо. Очень хорошо. Очень 아주. Хорошо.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А у вас? 러시아어에서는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짧게 표현을 합니다. А у вас? 당신은요? Спасибо. Тоже хорошо. Спасибо. 감사합니다. Тоже 저도 хорошо. 잘 지냅니다. 자, 이렇게 짧은 대화를 읽어보았습니다. 제가 다시 발음 해볼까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Как дела? Здравствуйте. Спасибо. Очень хорошо. А у вас? Спасибо. Тоже хорошо. 네, 잘했습니다. 여러분도 발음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 러시아 문화 영역에서는 제가 러시아 주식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은 이거 뭘까요? 빵이죠. 러시아에서는 아주 중요한 음식이에요. 이 빵은 러시아어로 черный, черный хлеб. Хлеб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 음, 빵. 뜻은 빵입니다. черный 검은색, черный хлеб. 네, 이 빵하고 또 다른 수프랑 또 다른 음식을 먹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여, 빵인데요. 아까는 검은색 빵, 여기서는 흰색 빵이라고 합니다. Белый, 하얀, хлеб. 저와 함께 형용사를 배우, 배울 때는 하얀색, белый, хлеб. 직역을 한다면 하얀 빵, белый хлеб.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러시아, 러시아에서는 두 가지 제일 중요한 두 가지 종류가 빵이 있습니다. 하나는 아까 черный хлеб, 검은 빵, 그리고 белый хлеб, 하얀 빵입니다. 근데 옆에는 이것도 빵인데요. 동그랗게 도너츠처럼 생겼습니다. 근데 단 맛이 아니라 약간 짠 맛이고요. 이 빵이 수슈카라고 하는데요. 아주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 개 러시아에서는 빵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러시아 전통 음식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여기서 뭘 써 있는지 읽어볼까요? щи, да, каша, пища, наша. 여기서는 щи는 수프예요. Да, 접속사 이, 이과, каша. 러시아에서는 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пища, 음식, наша, 우리의. 그러면은 러시아에서는 щи가 꼭 있어야 되고 죽도 꼭, 꼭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거는 이것들이 아주 중요한 음식입니다. 여기서 그림에서 보면은 이거는 каша라고 하고요. 메밀 죽입니다. 그러기, 아, 그리고 아까 앞, 앞에서 동그랗게 도너츠처럼 빵 있죠? сушка. 그리고 여기는 우유 있고요. каша, 죽, 동그란 빵, 그리고 우유랑 이렇게 먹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네, 수프예요. 이 수프 щи라고 하는데요. 러시아에서는 수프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 그 중에서 щи가 수, 수프는 아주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음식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каша와 щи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것도 каша예요. 죽이에요. 다른 종류. 바로 여기 뭘까요? 버터예요. 그리고 또 다시 이렇게 옆에가 우유가 한 잔 있습니다. 다른 죽이에요. 이걸 보면은 우유와 쌀이죠. 그리고 여기는 바로 위에 또 버터가 있습니다. 우유죽, 쌀죽, 우유로 만드는 쌀죽입니다. 맛은 좀 달고 그리고 약간 소금도 들어있습니다. 이 음식을 주로 아침에 먹습니다. 자, 이제는 이렇게 보면은 또 수프 다른 종류예요. 이 수프 이름은 борщ라고 합니다. борщ. 단어 그때는 샤 알파벳이 있습니다. борщ. борщ. 그리고 앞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щи. щи와 борщ 제일 유명한 수프 중에서 두 가지 이렇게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계속해서 또 다른 수프 종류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연어죠. 연어와 이렇게 다른 야채랑 수프를 만듭니다. 그리고 옆에 검은색 빵이죠. 검은 빵, черный хлеб. 자, 여기 계속해서 네, 생선으로 만드는 수프예요. 자, 여러분, 이거는 이제 수프 먹고 나서 네, 두 번째 코스로 이렇게 음식을 먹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어긴 감자랑 그리고 이렇게 돈가스가 있습니다. 돈가스 생기는 처럼 러시아어로 котлет라고 하고요. 또 여기서는 이렇게 빵처럼 생기, 생겼는데 피로기라고 하고요. 또 두 번째 코스로 생선도 먹고 고기도 먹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스타 비슷한 거 있죠. 이렇게 먹고요. 이거 다 두 번째 코스입니다. 자, 여기도 닭도 나오죠. 두 번째 코스로. 그러면은 메인 음식을 먹고 나서 수프와 그리고 두 번째 코스를 먹고 나서 이제 후식 시간이죠. 후식으로 주로 러시아에서는, 러시아에서는 이렇게 주스랑 또는 홍차랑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를 먹습니다. 케이크 종류도 엄청 많아요. 러시아에서는요. 또 이렇게 네, 맛있는 케이크 있습니다. 또 여기서는 다른 종류 케이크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 학습 정리를 한다면 저와 함께 러시아어로 이름을 묻기와 답하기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문화 영역에서는 러시아 빵 종류와 러시아 전통 음식에 대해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번까지 빠까빠까.